얘들아, 선생님이 나머지는 안 하고 친구들이 틀릴 만한 자료가 있는 것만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2번에 다 몇 번이야?
4번.
그렇지, 2번에 답 4번이지. 틀린 친구 혹시 있어요? 틀린 친구 있어, 얘들아? 석준아, 틀렸어? 응, 그럼 대답을 해줘야지. 이번에 4번이고요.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밑줄 친 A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거죠. 의미가 3번에서 몇 번으로 가야 돼, 민재야? 그렇지, 3번 A죠. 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는 거지. 라고 했을 때 What do you think of? 그치, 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보도록 할게요. 1번에 석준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쵸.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발명된 제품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재훈아, 2번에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제시합니다. 아이디어인데요. 음식에 대한 거예요. 뭐 우리가 요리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한 거죠. 3번에 준규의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내가 사람들이 특정 그 목적지를 정하면 이 flying 카메라는요, flies there, 거길로 날아간다라는 거 맞죠? 4번에 준이야 맞아, 아니야?
맞지 않아요.
그치. below가 아니라 뭐야? above가 돼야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써놓을게요, above. 그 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9번은 답 몇 번이에요?
3번.
그렇지. 9번에 답 3번으로 가야지. 로봇 군집은 서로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거 전혀 아니죠, 얘들아. 그 다음에 얘들아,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친구에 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것은? 님들 이거 학교 시험 범위 들어갔어요? 친구라는 거 나와. 안 했죠? 안 했죠? 응. 기억이 없으면 안 한 거지. 믿어요? 안 했다. 아, 믿어. 낫네? 15번, 15번. 15번 잘 보자, 얘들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구조를 가장 알맞은 것은요. 그러나 로봇들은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죠, 얘들아. 그럼 앞에는 좀 똑똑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겠지. 15번에 준이야 몇 번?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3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준이야. 지금 보면은 이것을 가능하게 만든 건 인공지능이잖아. 인공지능은 똑똑한 거잖아.
네.
앞쪽에는 멍청한 얘기가 나와야지. 그러나 로봇들이 점점 똑똑해지고 있다.
아, 2번.
조심해, 준이야. 알겠어?
네.
정신 차려요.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7번에 쓰임이 다른 하나는, A와 쓰임이 다른 하나는, 얘들아, 여기서 A 뭐야, 쓰임이?
가정법.
어딨어, A? 그치? 가정법 과거죠? 쓰임이 다른 하나 너무 쉽네. 몇 번? 몇 번이야? 1번이죠, 얘들아. 1번 조건이죠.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쓴다고 얘기했었죠. 이해됐을까요? 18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영풀이가 틀린 것은 다 몇 번?
4번.
그치. 얘들아, 화학물 이런 거 나오지 않지. nutrient는 영양분인데. 이해됐어요? 어. 그리고 필요되지 않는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9번. 준이한테 다 알려주지 마. 준이야, 19번에 아까 틀렸던 거야. 답 몇 번이야?
3번.
그치. 순서랑 삽입 자주 나오니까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A 2중 어법상 어색한 거 보도록 할게요. A번에 맞아 아니야, 석준아?
맞아요.
맞죠? 그 다음에 B번에 준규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keep은 뒤에 ing밖에 못 옵니다. C번에 민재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치? 얘들아, 근데 start는요 뒤에 ing도 오는 거 체크해주세요. climbing도 맞습니다. 준이야. 써주세요. D번에 준이야, 맞아 아니야?
저요?
응.
아니에요.
그치, looking으로 가야겠죠. Every는 얘들아, 선생님이 항상 단수 취급해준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와서 얘들아, 여기 22번 보도록 할게요. 22번에 다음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다 몇 번이에요?
5번.
그치. 여기 들어가야지. 그러나 그는 틀렸다. 이해됐어요? 왜 틀렸어? 본인만 잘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얘들아. 얘들아, 25번에 관계없는 문장 한번 골라볼게요. 25번에 관계없는 문장. 너무 쉬워. 그치. 비교해라 절대 아니지. Do compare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거고요. A 이 중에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와 다른 것. 얘들아, 나머지와 다른 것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2.
답 몇 번?
5번.
그렇지, 5번이지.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현명했다라는 거지. 나머지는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나머지는 나머지 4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나머지 4명을 가리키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28번 보도록 할게요. 삽입 문제 꼭 나오더라고요. 28번 문제 얘들아 답 몇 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치. C로 들어가야지. 모든 걸 뺏어 갔지만 그러나 같이 있는 동안 친절을 보여줘서 그래야지 감동받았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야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체크해놔, 얘들아. 친절을 베풀어서 그래서 감동받았다라는 내용까지 이어지는 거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넘어가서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5번이에요, 우리 친구들. 5번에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선택지에 동그라미 X 치면서 가야죠, 얘들아. 1번에 동그라미, 2번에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중계 치면서 갈게요. 중계 답 나왔어? 준기야, 5번에 답 몇 번이야?
5번.
그치. 얘들아, 지금 얘네랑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네처럼이었지. 이해됐어요? 얘네처럼이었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요. A와 같은 의미를 가진 건 6번에 다 몇 번이에요? 바로 나와야지. 바로 나와야지, 얘들아. 1번이지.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얘들아, 글을 읽고 알 수 없는 것. 얘들아, OX 치면서 갈게요. 1번에 준이야, 대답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뭐 빌딩 사이트 이런 데서 사용될 수 있다 그랬지? 민재야, 2번에 대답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어떤 기능을 갖췄었어, 얘들아? 지금 봤을 때 지금 뭐 하는 거? 그치, communicate 할 수 있다라고는 얘기를 했었을 수 있죠. 그러면 3번에 맞아, 아니야, 재훈아?
맞아요.
맞죠? relax 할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 D번에 준규야, 맞아, 아니야? 맞죠? cooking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어떻게 교통사고를 막는지는 안 나왔습니다. 이해됐을까요? 어떻게 막는지는 안 나왔어요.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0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번이요. 자, 10번에 들어갔을 때 내용과 일치하는 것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1번에 맞아, 아니야, 준이야?
아니요.
아니죠. 2번에 석준아, 맞아, 아니야?
아니.
그치, 아니죠. 얘들아, 체크해놔. Take place of가 무슨 뜻이었어? 대체하다라는 뜻이야. 대체하다. 꼭 기억해주세요. Take place of. 이해됐을까요? 대체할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 아니고요. 3번에 준규야, 맞아, 아니야? 맞죠, 얘들아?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란 뜻이죠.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였고요. 얘들아, 넘어갔을 때 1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2번이요. 12번에 A번에 뭐 들어가야 돼? 민재야?
Powerful.
Perform. B, 그 다음에 2번에 뭐 들어가, B번에 뭐, 두 번째 거에 뭐 들어가야 돼, 세훈아?
Delivery.
Delivery. 그치, 무료, delivery, 무료 배달해주나요? 3번에 뭐 들어가야 돼, 준이야?
Safety.
그치, 안전을 위해서 fasten, 매주세요라는 거죠. 4번에 재훈아, 뭐 들어가야 돼?
Controls.
그치, controls. 잘했습니다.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3번에 뭐 들어가야 돼요?
4번.
그치, likely지. It is likely that 주어 동사. 이해했을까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14번에 얘들아, 뭐 들어가야 돼?
5번.
그치. 14번에 5번 들어가야겠지, 얘들아. Storage가 저장이죠, 얘들아. 또한요, 사람들은요, 음식을 food storages, food storage, 음식 저장을 위해서, 음식 저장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했어요? Canned가 아니라 말 그대로 그거 뭐야, 통조림을 얘기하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6번에서 몇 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자연스럽지 않은 하나는 이거 enough to 아니지? 이건 so that can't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so that can이나. 그다음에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 19번에 우리 했었을까요? 했었어요? 오케이, 아, 했었죠? 19번에 그럼 요약문으로 들어갔을 때 알맞지 않은 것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에 알맞아, 안 알맞아? 맞죠? 얘들아, 여기 나오잖아. 체크할게요. 어, 이거 되게 유명한데 라고 얘기하죠. 소녀는 설명합니다. 게임 캐릭터들이 인공지능을 가졌다고. 맞아, 아니야? 맞죠, 얘들아? 여기 나 소년이 얘기하잖아. Boy가 얘기하잖아요. 이해됐을까요? 2번도 맞는 거죠. 3번에 준이야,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맞아요.
Improve가 무슨 뜻이야?
향상하다.
그치. Develop가 improve 바뀐 거 체크해놔. 발달하다, 향상시키다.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4번에 준규야, 맞아, 아니야? 그치. 얘들아, AI를 봄으로써가 아니라 지금 볼게요. 인간 플레이어를 봄으로써, 인간 플레이어가 뭘 하는지 봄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요? It 바로 뭐 들어가야 돼? 20번에 2번. 그치. 감지한다라는 거죠. senses 감지한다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21번 보도록 할게요. 21번에 들어갈 말로 가장 요약한 가지 가장 적절한 것은 the
Strong.
21번에 다 몇 번이에요? 그치. 얘들아, 문장의 주어 동사 이렇게 된 거지. 지금 뭐 하게 되는 거냐면 힘듦이요. 너가 오늘날 하고 있는 그 힘듦이 struggling, 고난이 역경이요. 뭐 합니까? 뭘 발달시켜주는 거야? Strength, 힘을 발달시켜줍니다. 너가 내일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H가 바로 누구였어, 얘들아? 지금 공격을 받았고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잘 컸잖아요. 이해됐을까요? 뭐 야생동물 만나서 이렇게 됐었지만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intuitive 무슨 뜻이에요? 직관적인. 모르면 써놓으셔야 돼요. Empathic.
공감.
그치, 공감을 잘하는, 동정하는. 3번에 indecisive. 얘들아, decide가 뭐야? 결정하다지. 그럼 indecisive 이거 들어가면 무슨 뜻이겠어? 결정을 잘 하는 걸 못하는 거야. 우유부단한. Timid 무슨 뜻이에요? 소심한. Passive 수동적인. 이렇게 얘들아, 성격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다 몇 번이에요? 가장 근접한 거.
얘들아, 아닌 거 지워봐. 그럼 다 가장 근접한 게 뭔 거 같아? 그치, 1번이지. 직관적이다. 생각하고 나서 바로 얘기했잖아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넘어가서 볼게요, 얘들아. 얘들아, 24번 보도록 할게요. 24번이요. 잘못 이해한 학생은요? 동그라미 X 치면서 가세요.
4번.
그치. 얘들아, 이거 중요해요. 얘들아, 이 남성들처럼요. 우리는 여기까지 반맛 반틀이야. 여기까지 맞아요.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이런 말은 없었죠. 이해됐을까요? 다른 사람들 말 듣는 게 아니라 본인의 행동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본인의 굳은 의지에 따라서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26번이요. 26번 아, 이거 26번 넘어갈게요. 얘들아, 넘어가서 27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27번에 답 몇 번? 그치, thick. 얘들아, 벽이, 에고, 벽이 얼마나 두껍니? For thick, 두꺼운 빵 그게 있고요. Thick fog 하면 아주 fog가 많은 거죠. 깊은, 많은. 그 다음에 bears는요, 내려왔습니다. 아주 울창한 숲에서요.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29번이요, 얘들아. A번에 맞아, 아니야? A번에 맞아, 아니야? 맞죠, 얘들아? 전치사의 목적어지, 얘들아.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될 수 있잖아요. 맞죠? 이해됐을까요? B번에 얘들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그대로 들어간 거 맞죠? C번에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that은 못 씁니다. 전치사 플러스 that과 who는 못 쓰죠. 전치사 플러스 that이랑 who는 사용할 수 없죠. 전치사 플러스 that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얘들아, which는 in which는 가능하죠. In which 가능하죠. 이해했을까요? Which만 있을 때는 문장 맨 뒤에 in이 있는 거 올 수 있죠. 이해했을까요? 마찬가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고요. 선생님 얘기했어. where로 왔을 땐 뒷문장이 어때야 돼? 완전해야 되지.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졌잖아요. 완전하지 못하죠. 그럼 답 CF여서 2번으로 들어갈 수 있겠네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전치사 뒤에 있는 친구를 전치사의 목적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단어의 어휘의 쓰임이 이상한 것은 3번에 답 몇 번? 여기 A, B, C, D 바로 나와야지.
그치, convenient. 인간에게 편한 지역이 아니라 위험한 지역을 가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쭉 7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7번에 소제목이요.
2번.
그치. 지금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를 향해서 보는 거 맞죠? 그다음에 얘들아, 8번이요. 8번에 A, 이 중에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그치. convenient. 지금 왔을 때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편리하게 되는 건데 문제를 일으키고 이런 거 전혀 아니지. 9번에 넘어가서 볼게요. 9번에 준이야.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것입니다. 1번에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2번에 석준아, 맞아, 아니야? 맞죠? 3번에 맞아, 아니야? 준규야? 맞죠? D번에 민재야, 맞아, 아니야? 맞죠? 5번에 아니죠. 여기에만 only 들어가면 일단 의심해야겠죠. 얘를 쓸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14번이에요, 얘들아. 14번.
3번.
그치. 준이 이거 틀리면 안 돼. 이것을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무엇이다? AI다. 똑똑해졌다라는 말이 나와야지. 준이 아까 틀렸던 거 잘 기억해놔야 돼. 로봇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13번 얘들아, 1번에 맞아, 아니야? 로봇들은요, 영화에서 책에서 발견됩니다. 맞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얘들아. 준이야, 18번이요. 적절한 것은 다시 한번.
4번.
그치. 이 AI 그리고 이게 나와야겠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취약한 유형을 계속 풀어보면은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19번의 흐름상 어색한 거 바로 갈게요, 얘들아. 다 몇 번이에요? 너무 쉬워.
3번.
그치. 더 많은 땅과 물을 사용하는 거 전혀 아니고요. 21번에 보도록 할게요. 21번 얘들아, 맞아, 아니야? 아, 미안해요. 가장 일치하는 거. 첫 번째 맞아, 아니야? 아니죠. 얘들아, 두 번째 남자랑 가고 싶어 했던 말 없었습니다. 이번에 민재야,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third man 아니죠. second man이었죠. 3번에 준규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죠? 이랬을까요? 어법상 어색한 것은 22번 얘들아, 뭐가 어색해? 너무 쉬워.
A.
A, 그치. agree 뒤에 to부정사밖에 못 온다라고 얘기했었죠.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25번 보도록 할게요. 25번이요. 25번에서 몇 번? 그치. 얘들아, 만들어라. 그럼 넌 깨달을 것이다. 뭐 삶이 있는데 너에게 맞는 삶을 찾게 될 수 있다라는 그 얘기가 되는 거죠. 얘들아, B번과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뭐가 있어? 아, B번이 미안해요. since 대신에 뭐 쓸 수 있어?
S.
as, because 뭐 이런 친구들 들어갈 수 있겠죠. 이해됐을까요, 친구들? 오케이. 여기까지 할 거예요, 얘들아.